파친코 속 기독교. 지난 영상에 이어서 소설 파친코 속 기독교 두 번째 이야기를 한번 해보고자 합니다. 이민진 씨의 소설 파친코에서 기독교에 대한 깊은 이해가 나타난 또 하나의 부분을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바로 이삭이 선자와의 결혼을 결심하는 부분입니다. 결혼의 동기가 일반적으로 현대인들이 중요하게 여기는 감정의 설렘과는 거리가 멉니다. 신목사님을 찾아간 이삭은 호세아서 말씀을 언급합니다. 이삭은 하나님이 호세아 선지자에게 매춘부와 결혼해 호세아 자신이 아이의 아버지가 아닌데도 그 아이를 기르게 하신 것이 하나님이 하나님을 지속적으로 배신하는 사람들을 사랑하시는 그 마음이 어떤 것인지를 가르쳐 주시려고 한 것이냐고 신목사님께 묻습니다. 신목사님은 호세아서 말씀을 자세히 설명하는데요. 하나님은 우리가 죄를 지었을 때조차 우리를 계속 사랑하십니다. 이 사랑이 곧 오래 참는 결혼을 닮았습니다. 혹은 부모가 자신이 부모되지 않은 한 아이를 사랑하는 것과 닮았습니다. 호세아는 사랑하기 어려운 사람을 사랑해야만 했을 때 하나님과 같은 자로 불리웠습니다. 이삭은 고개를 끄덕이고 우리가 하나님이 느끼는 것과 같은 것을 느끼는 것이 중요한지 묻습니다. 신목사님은 그렇다고 답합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하면 그의 고통조차 함께해야 하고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괴로움조차 이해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고통을 함께 하십니다. 그것을 알 때 우리는 위로를 받고 우리가 고통 중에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이삭은 본론으로 들어가 하숙집의 과부와 그녀의 딸이 자신의 생명을 구해줬는데 그 딸은 임신 중이며 아이의 아버지에게 버림받은 것 같다는 것과 이삭 자신이 그녀와 결혼하고자 한다고 말합니다. 방금 전 호세아서에 나타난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설명한 신 목사님조차도 이삭의 이 결심에 너무 놀라고 맙니다. 이삭의 이 숭고한 결심에 대해서 반론을 제기하기가 어렵습니다. 하지만 선뜻 그러라고 하기도 어렵습니다. 그 다음 나오는 대화도 정말 좋은데요. 조금 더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삭은 이런 결심을 하게 된 계기를 말합니다. 어젯밤 이삭은 호세아서 공부를 시작했고 몇 시간 후 하숙집 아주머니가 임신한 딸에 대해서 말했습니다.
저녁 때 이삭은 이에 대해서 생각하면서 하나님이 일종의 계시와 같이 자신에게 말하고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이삭은 이런 신비한 경험이 목사님에게도 일어난 일이 있냐고 묻습니다. 목사님은 하나님이 자신에게 직접 말씀하시는 것과 같은 일이 일어난 적이 있고 성경을 읽을 때 하나님의 목소리를 듣는다고 대답합니다. 그래서 이삭이 어떻게 느꼈는지 이해하지만 우연의 일치라는 것도 존재합니다. 신비해 보이는 일에 대해서 우연일 가능성도 생각해야 합니다. 모든 것을 하나님의 계시라고 생각하는 것은 위험합니다. 하나님은 항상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계실 수 있지만 우리가 듣는 법을 잘 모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젊은 이상주의자 목사, 신앙으로 눈이 반짝이는 젊은 목사의 의견을 단념시킬 수 없다는 것을 안 신목사는 일단 선자와 그의 어머니를 직접 만나보기로 합니다. 신목사님의 인생에 대해서도 언급이 되는데 신목사님은 아내와 4명의 아이를 5년 전 콜레라로 잃은 상태입니다. 그의 가족이 이렇게 비참하게 죽은 이후 신목사님은 하나님과 신학에 대해 배운 것들이 더 상세해지고 인격적인 것이 되었습니다. 그의 믿음은 약해지지 않았지만 그의 따뜻한 신앙의 방이 조금 차가워졌습니다. 그의 신앙이 식었다는 말이 아니라 엄청난 상실 이후에 그의 열정적이었던 젊은 신앙이 조금 냉철해지고 감정에서 이성으로 옮겨갔다는 표현같이 느껴집니다. 이런 배경을 가진 목사님은 이삭을 도울 때도 그의 매우 이상적인 결심에 대해서 무작정 박수를 보내지도 그렇다고 바보 같고 비현실적이라고 무시하지도 않고 경청하고 이해하고 받아들이되 철저히 검증하고자 합니다. 소설 속에 나온 이 한 문장으로 요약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Saint Paul and Saint John had said, "Test everything."
성 바울과 성 요한은 말했습니다. 모든 것을 시험해 보라. 우리도 신앙의 균형점을 찾는 것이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어릴 때 우리 신앙은 이삭처럼 뜨겁고 순수합니다. 이 신앙도 매우 소중합니다. 하지만 고난을 겪고 상실을 겪으면서 우리 신앙은 조금 냉철해집니다. 여전히 하나님을 믿지만 조금 더 이성적이 됩니다. 이는 신앙의 퇴보가 아닌 전진입니다. 뱀처럼 지혜롭고 비둘기처럼 순결하라는 말씀이 떠오릅니다. 무작정 밀고 나가는 것이 진짜 신앙도 아니고 모든 것을 의심하고 신앙을 비이성적이라고 치부하는 것도 옳은 방법이 아닙니다. 우리는 뜨겁지만 동시에 차가운, 순결하지만 지혜로운 신앙의 단계로 나아갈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소설책 파친코 속 기독교 두 번째 이야기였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